응? 앉아.
힘이 좋아졌네? 노래방에서 춤추다 손 찢어지는 형이. <laughs> 아, 뭐 없다. 그냥 막.
아유, 아유, 새끼야.
가지가지 한다. 아니, 저쪽 싫어.
어?
오늘 뭐 때문에 짐을 옮기신다고 하셨죠?
배우 진구 인생의 첫, 첫 오피스죠, 작업실. 총각 때는 아지트를 만드는 게 꿈이었는데 가정도 있고 눈치 보여서 못 놀거든요. 그래서 아 이번에는 합법적으로 아내가 장소랑 다 같이 봐주고 구해줬어요. 아유, 내 동생 고생하네. 쟤랑 저 휘열이랑은 동고동락한 게 같이 산 것만 한 삼 년 정도 되고 알고 지낸 지는 십 년 좀 넘었어요. 응. 척하면 척이지, 쟤는.
짐 드는 거 아셨어요?
아니요, 몰랐는데 전혀.
아, 짐 드는 거 모르셨어요?
그냥 뭐 정리한다. 희열아 와서 좀 도와줄 수 있냐 뭐 이런 이야기만 잠깐 듣고 가다. 예, 예.
인터뷰하듯이 좀 더 자연스럽게 하란 말이야. 연애가 중계처럼. 야, 진짜 너 오니까 일사천리.
아지트는 언제 계획하셨어요?
아이 태어나면서부터 집의 모든 볼륨을 작게 하면서부터 그때부터 제 작업실이 차였거든요. 자, 자동차 안에서 그냥.
그 아지트가 아니어도 남자들은 그냥 이렇게 자기 작업실 아지트 있으면 그건 엄청 좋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제일 공들인 게 이거예요. 제가 가장 애정하는 작품이지, 이거는. 예. 슬램덩크를 엄청 좋아하는데 농구도 좋아하고 뭐 조, 마이클 조던도 좋아하고 하지만 슬램덩크는 사랑한다고 해야지. 내가 여기 못 들어간 게 너무 통탄이 될 정도로 여기 <laughs> 내가 이러고 앉아 있었어야 되는데 이러고 물 줄까? 이러면서
어, 근데 형 우리 뭘 하나 빼먹고 왔다.
뭐
청소기.
오메 오메. 여기 공간을 어떤 용도로 사용하는지만 노출을 하자. 나중에 게스트들이나 친구들 와서 이제 할 때 그런데 촬영 용도, 스튜디오 용도로도 가끔씩 노출을 하자. 그래서 이쪽에 대형 티비와 스크린과 그 홈시어터를 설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쪽은 거의 멀티미디어 공간? 여기에는 제가 좋아하는, 제가 어린 시절부터 모아왔던 영화부터 진짜 구하기 어려운 어, 그런 레어 블루레이, 디비디 그런 거.
야, 그 아저씨들 집에 보면 꼭 이런 거 하나씩 그 진짜 호랑이 가죽으로 된 이런 <laughs> 깔려있죠. <laughs> 뭔지 알겠죠? 예? 이거 저기다 그냥 깔려고. 이거랑 응? 앉아. 짜장면 먹자.
근데 호랑이가 약간 좀 그림이 뭔가
어설퍼서 산 거예요. 진짜 호랑이 가죽 아니면 오히려 무시당하거든. 아, 이 형이 웃기려고 샀구나. 이거는 슬램덩크 전권. 히다리데와 소에루다케.
무슨 뜻이에요?
왼손은 거들 뿐. 크, 이런 것도 있지. 진구 중에 최고. 팬이 선물해준 의자. 이거는 아까워서 현장에 한 번도 못 가져가 봤어. 여기에도 슬램덩크가. 어? 내 목이 부러졌어.
아, 이거구나.
You are my everything 여기 있습니다.
근데 목이 날아가는
<laughs> 붙이면 되지. 어, 신발도 몇 개.
발이 없네?
왜 없어? 발이 왜 없어?
<laughs> 발이 없네.
있잖아. 발이 왜 없니? 잠시 누워있어. 보, 보니까 쓰레기통 적어놨어.
쓰레기통이랑 세제.
적어놓으셨네요, 완전.
네.
그럼.
저한테 외우라고 문자로 보내놨어요. <laughs>
빨간 거는 다 준비된 거. 까만 거는 살 거.
이렇게 계획 짜면서 약간 신나는 타입이어서 잘 준비한다.
야, 너 자주 여기 내 채널 나와라.
왜요?
오디오 안 비어서 좋네.
<laughs> 괜찮아?
말 잘하네?
잘해, 잘해.
나랑 있을 땐 뭐 말 되게 못하고.
아, 나 어버버인데?
얘 민혁이 올소 아나?
<laughs> 저 처음 가봅니다.
우린 두 번째가 하지. 뭐 진열 상품이 많더라고.
아,
나는 진열 상품을 애정하거든. 난 아직도 통돌이 세탁기 쓰는데 요즘 다 트윈타워 쓰잖아.
맞지. 그 혹시 그 세탁기 만드시는?
뭐 너가 하는 거야 이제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런 히터 참 이쁘지 않아? 살까?
거기 리스트에 있는 거예요?
없어요. <laughs> 아니, 세탁세제는 어차피 필요 없어.
형이 말하는 이, 이거 뜯어서 쓴다는 거 이거 필요하다 그랬나?
그래. 근데 수세미 내가 샀어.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건 그 신문지 대신에 얘를 깔아 쓰면 안 되지, 그치?
어. 그럴 거면 키친타올을 깔지.
아니 아니 그 형 접시 밑에 깔 때.
그러니까 네가 얘기한 용도가 뭔지 알겠는데
오케이? 음. 근데 형이 이게 필요할 것 같다고 그랬었는데 그때?
그때는 수세미가 필요했지.
용도로?
근데 수세미 괜찮은 거 하나 샀어.
이건 뭔데, 근데?
이거 저거의 미니 버전.
그럼 저건 안 사고 이건 왜 사는 건데?
색깔이 이쁘잖아.
잘못했다.
뭐가 잘못돼?
왜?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겠네, 그럼 또.
아닌가?
회색도 있고.
에이, 그거 아니지. 회색은 또 깔이 안 맞지.
이게 어디까지 맞는다고 이걸 살라는 거지?
<laughs> 바닥이 갈색이야.
아니, 바닥이 갈 우드톤이라고?
Brown, brown, wood tone.
<laughs>
우리 고무장갑 안 쓰잖아.
그치, 사나이는.
사나이는 안 쓰지?
근데 이뻐, 또. 꼼짝하게 또.
뭐가, 뭐, 뭐 어디가 이뻐?
색깔이 이쁘잖아.
브라운.
<laughs> 브라운, 우드톤, 맞죠?
라지로 사야 되는데 라지가 있네.
발매트?
너가 필요한 걸 사는 게 아니다. 공룡이야?
혼나는 거 아니야?
공룡, 공룡. 공룡은 안 혼나. 몇 개 들어있어?
이게 많이 필요해야 돼. 오, 힘이 좋아졌네?
사, 사나인데.
다 구경 안 하고 필요한 것만 딱딱 산다고 하셨잖아요.
지금 완전 금방 보잖아요.
어, 이거는.
엄청 오래 걸려요, 지금? 아.
여기까지 사만 오백 원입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저희가 삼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서비스 드리거든요.
뭔데요?
요거는 거울입니다. 예.
오, 귀엽네.
예.
형 한타 먹을 거예요, 또? 차에서?
아니, 난 차에서, 어.
보란 씨는? 안 먹어? 아, 맥주 한 캔을 할까 봐, 형. 차에서. 후딱 갔다 올게.
형 지갑 없다. 네가 내 계좌이체 해줘.
나 있어요. 네.
야, 장캔 두 개 사오랬지.
잔캔.
아니, 작은 캔을 잔캔이라고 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딨어. 잔캔이 어딨어, 세상에. 처음 듣네, 그런 말.
난 잔캔으로 들었는데, 그래서.
장캔!
<laughs>
이렇게 살아요, 우리.
제가 맨날 이래. 그래요? 아, 그러니까 되게 재미가 없을까 봐.
여기에 우리 멤버가 얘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뭐 동방신기 소녀시대처럼 많아요. 한 열 명 정도는 되지. 지금까지 서로 소통 많이 하는 친구들, 그지? 열 명 정도인데 유닛을 많이 해요. 저를 포함하지 않은 유니, 유닛은 쳐주질 않아요.
그냥, 그냥 형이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아, 그래? 있어?
니들끼리. 없지, 없지, 없지.
그런 게 있어?
없다고 보면 또 없지.
그 유닛 중에 이제 제가 제일 안고 가는 유닛이 여행계. 아직 그 이름이 없어. 여행은 사람이 전부다.
그쵸. 넷이 여행을 가는데 둘, 둘 이렇게 찢어져서 여행하기도 하고. 여행은 네, 넷이 갔는데
맞아, 맞아. 어, 어, 어. 얘랑 나, 나랑 비슷하고 나머지 그 둘이 비슷하고. 거긴 행동파. 에펠탑을 보면 올라가야 되는 사람?
우리는 이렇게 지나지다 보면 됐다.
<laughs> 우리
<laughs> 음, 음.
봤다? 본 거야? 어.
닮아간 것 같아요. 되게 시간이 오래돼서 그런 것도 있고.
진짜 안 맞았던 둘이었는데 지금 제일 잘 맞아.
아, 나 이 정도까지 얘기해도 되나?
나, 나는
막 이런 거 얘기해도 돼요? 이 정도까지? 노래방에서 춤추다 손 찢어지는 형이에요. <laughs> 소화전을 이렇게 막 열심히 휘두르더라고요.
아니, 소화전을 때린 게 아니에요. 저 벽, 벽을 치거나 간판을 부시거나 그런 과격적인 흥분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하요가를 불렀는데 하요가 춤 중에 따단 따 따 따 하는 춤이 있는데 하고 뒤에 있는 소화전을 못 보고 한 이 정도 박았어.
<laughs> 그런 게 아니라, 아, 흥분이 아니야.
세게 빡 박은 것도 아니고 이 정도 박았는데 와장창 하는 소리가 나서 봤더니 그 위용위용 하는 사이렌 부분이 떨어졌어.
깨지면서.
그래서 난 그것만 보고 있었는데 옆에 뭐가 뚝뚝뚝뚝 떨어져. 피가 엄청 많이 난 거야. 일요일에. 다들 술 먹었지. 운전할 사람 없지. 동생이랑 택시 타고.
병원.
그때 응, 저기 의료진들 음. 저기 중단했었어.
파업, 파업이어가지고 다음날 꼬매긴 했는데
음, 음, 음.
그 이후로 다시는 춤 안 추시겠다. 그죠?
추죠.
아니요, 이제 <laughs> 핑계가 생겼네요. 춤을 안 출 수 있는. 아, 송이, 송이 사건.
아, 진짜 이거는 내가 이거는 내가 물어볼게요. 이게 사람들한테 물어볼게요.
뭐 그래. 다 물어봐, 다 물어봐, 다 물어봐.
이게 뭐냐면 저희가 예전에 막 송이에 빠져갖고 송이를 먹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송이를 맛있게 먹는 법은 결대로 찢어서 참이슬, 소금, 후추 요거에 먹는 거야.
그 전에, 전에 인트로, 인트로가 들어가야죠.
<laughs> 어떤 인트?
저기 장백산에서 난, 그지?
예.
제철에 난 귀한 송이버섯, 그지?
맞지?
합법적인 루트를 통해서 들어온 귀한 장백산 산지 송이 버섯. 귀하고 비싸요.
어.
그 현지 분이 이렇게 살살살살 깎아서 크래미 먹듯이, 그래 이걸로 하자.
결대로 찢어서. 응.
그래 우리한테 지금 둘이서 술 먹는데 두 개의 송이가 있었어요. 나는 이거 다 이렇게 동생들이랑 먹으라고 이렇게 해놓고 있어. 계속 이렇게 해주고 있는 거야, 엄마처럼.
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놈이 호기롭게 어떻게 했지?
아, 이게 각자의 정해진 게 있었어요. 송이 한 송이씩.
네, 할당된.
내원 이렇게 했는데, 아이, 앙 먹었다 그냥 말.
아유, 에이 새끼야. 무식한 새끼야. 얘 무식한 새끼야.
<laughs> 앙 먹었다.
송이를 그렇게 처먹은 새끼 어딨어?
근데 내심 형도 속으로 한 번쯤은 그렇게 먹어보고는 싶었다 했어.
아니야. 그거는 예절, 예의가 잘못됐어. 음식에 대한 그게 잘못된 거야.
그래서 바로 맞았죠.
그게 맛있더나.
송이를 그냥 완전.
그래? 아니, 이건 이렇게 먹어야 맛있는 건데. 아, 궁금하긴 한데.
희연이 보시기에 인간 진구는 어떤 분 같으세요?
제가 여태까지 아, 이러면 진짜 멋이 없잖아요. 형은 저, 뭐 갑자기 막 저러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멋있고 되게 존경할 법한 사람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clears throat> 배우 일을 하고 있음에 있어서도 선배로서도 너무 배울 게 많은, 너무 좋아하고 존경하고 사랑하는 형이죠, 저한테.
음, 음.
고마워. 수수하잖아, 수수해.
그 형이 이 스트레스를 좀 덜어낼 수 있는 공간이 생겼다는 건 저는 되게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원래 형수 편을 되게 많이 드는 타입의 동생인데 요거만큼은 형 편을 되게 많이 이렇게 형 쪽에 힘을 많이 실어주고 있는 거죠.
꿈이 펼쳐졌다.
근데 이걸 엄청 갖고 싶어 했어요, 예전부터. 근데 그게 진짜 이루어진 것 같아서 또 초등학생이 다음날 소풍, 소풍 가가지고 신나하는 것처럼 들떠 있어서.
그거보다 더해. 걔네들은 일 년에 한 번씩 가잖아. <laughs> 짐들이 엄청 많아 보이는데 이게 제 방 하나에 있던 거예요. 얘네들이 다 어딘가에 내 방 책장 뒤에 막 이렇게 숨겨져 있던 애들인데 얘네들 이번에 다 꺼내면서 진짜 울컥울컥 했던 게, 오,
그래서 혹시라도 이거 보시면은 막 댓글 달릴까 봐.
저도 가고 싶어요 막 그런 거. 음, 안 돼.
아,
안 돼요. 저만 행복한 장이었던 걸로 합시다. 시트에 나만 박아와. <laughs> 나만.
나만?
어.
그 유튜브가 약간 트렌드에 좀 빨라야 되거든요.
음, 트민남, 트민남.
제일
음.
근데 이거 사드실 것 같으세요?
아니요.
이름 모은 것 같아요, 이- 이거가.
예? 주물럭? 아, 뇌절이 그거. 뇌가 저려졌다는 거야.
그런.
나는 고개를 절레절레인 줄 알았지.